어디다 버렸지? 어?
보세요.
맞네. 다른 팀인데?
다른 팀이네, 얘네. 봐.
아! 저건 좀 억울한데?
나는 정신 없어도 되니까.
오케이, 잡았고.
어? 야, 궁 써준다.
그렇지, 몸빵, 몸빵.
리타 궁 써준다. <laughs> 뭐야, 또 다른, 아, 살렸네. 근데 뭐 얘는 아무것도 아니고.
카밀로잖아. 3대1 전문 캐리.
따라와 보세요. 아니야, 나 살려줘도 되는 거 아니야?
아, 괜찮아.
죽이고 살려야 더 멋있어. 어?
아, 안 들어가면 두 번째 데미지가 아깝잖아.
아, 다음 판 히오스 하자. 가버렸네. 3초 돼가지고 너무 빨리 가는데, 이제.
너무 빨리 가는데?
나 그냥 Q 윙 하지 <laughs> 없었는데?
<laughs>
같이 가줄게.
신기한 지붕.
어?
와,
가속 관문 쓰려고 어딜? 가속 관문 내 거. 이 자식아. <laughs> 어디 갈래? 말만 해.
지금 골목길 싸운다. 가자.
당연히 켜져 있겠지.
어?
죽어버려.
와, 이거 뭐야.
어, 매혹.
어렸어?
한 번 더. 선율과 함께.
그거 밟지 마, 밟지 마. 동그라미 밖으로 나가. 아, 이거 밟아주면 체력 차잖아.
밟았어. 점프가 안 보여?
야, 걔는 대쉬가 있으면 어떻게 저런 탱커가.
탱커 아니야.
아, 그래?
딜러야, 딜러. 뜨거, 미쳤다. 미리 제거해.
야, 얘 감자 들고 다니잖아.
겨울이 되니까
아, 너 여기 있어.
어? 여기 누구 있어, 누구 있어, 누구 있어.
재키, 재키, 하얀 템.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저거 뭐야. 특성을 봐.
어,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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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와, 나와, 나와.
가는 중, 가는 중.
근데 리간을 노리는.
핑크머리, 핑크머리.
몇 됐는데?
딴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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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알아서 살아. 나중에 건강하게 만나자.
피신칩스 먹으라고. 나 지금 살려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 어떻게 살려줘.
핑크머리 온다. 핑크머리 와. 어.
아, 야.
아씨, 니키 공 맞았다. 아, 니키래.
사람들이 남아 축제를 열
리오 공 맞았다.
어, 이거 이러면서 재키 살려주면 되겠네.
어, 그러니까. 안 걸리게 한번 가볼게.
아, 나 지금 피치 엄청 많은데. 내가 죽으면 안 돼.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아니야, 오히려 부활하면 더 나오겠지.
<laughs>
아, 봤다.
괜찮아, 괜찮아.
근데 리오 어차피 못 막잖아. 막을 수 있어.
아, 오메가 먹는다, 오메가 먹는다. 리오를 따버려?
그러든가. 근데 그러려면 빨리 해야 돼.
아.
나 이미 죽었거든.
어, 야, 뭐야, 이거.
아, 왜 매혹을 얘가 맞아?
빠지는 게 좋아, 빠지는 게 좋아.
아, 빼자, 그냥.
한번 빼야 될 것 같아. 안 빼. 안 빼, 안 빼.
2대3이야. 어. 근데 얘네 마지막이네, 어차피.
아, 더블 쿨이야. 더블 쿨이야, 더블 쿨.
얘네 마지막 스쿼드네.
아니, 사거리 봐. 미친 거 아니야?
못 이겨. 그냥 다음 판 하네.
이런 때일수록 음악이 필요해.
어디일 것 같아?
저쪽으로 찍으면?
와, 핑크머리한테 반피 다는 거 봐.
엄청 세. 지금 얘 완전 풀딜이야, 풀딜.
아니, 말이 되냐고.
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걔만 마지막이야.
아, 진짜?
어? 이게 재키? 아, 매혹만 잘 쓰면 되겠다.
매혹 썼어.
살릴 때. 살리지 못하게.
오케이.
야, 어떻게 잡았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11 도발만 안 걸리면 둘 다 죽일 수 있는 각이어서 보고 있었는데 11이 형한테 가더라고. 그래서 그냥 둘 다 찢었어.
나는 그냥 11으로부터 열심히 살려고 궁 매혹하고 도망가고 있는데 다 잡았다길래.
이게 왜 산 줄 알아?
이게 현우?
내가 피시앤칩스 4개씩 줬잖아.
아, 현우의 현우의
근데 중요한 건 내가 피칩이 없었어.
인정합니다.
갑자기 싸우길래 나는 가다 내가 피칩 줬어서 내가 체력이 안
No the fish and chips.
와, 이걸 이겼다고?
깎이잖아, 서로.
1500딜 했는데.
아, 요리의 신. 어? 이거 이번 판 <laughs> 이거 뭔가
그날에 그때 악몽이 떠오른다.
아, 괜찮아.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괜찮아. 없어도 이겨.
니키 죽고
없어도 이겨.
없어도 이긴다니 섭섭하네.
그냥 끄고 드라마나 보고 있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갑자기 없었던 게
아니야, 여기 있어, 벌써. 웬만해.
아까 그 엠만데?
당근 먹었어. 어디다 버렸지? 어?
누구세요?
왔네. 다른 팀인데?
다른 팀이네, 얘네. 봐.
아, 저건 좀 억울한데?
오케이, 잡았고.
나는 당신이 없어도 되니까.
어? 이거 풍선 준다.
그렇지, 몸빵, 몸빵.
리타 풍선 준다. <laughs> 뭐 또 다른 아, 살렸네. 근데 뭐 얘는 아무것도 아니고.
카밀로잖아. 3대1 전문 캐릭.
따라와 보세요. 사장님 나 살려줘도 되는 거 아니야?
아, 괜찮아.
죽이고 살려야 더 멋있어. 어?
아,
현우가 이걸 방해하네?
누군가한테 날린 이바 Q에 의문사 당했거든. 빗나가갖고.
아, 그래? 아, 근데 알파도 먹고 싶긴 한데. 어?
어?
어, 얘네 어떻게 죽이든가.
뭐야? 공도 안 써?
이게 뭐야?
아니, 우리 소리 났을 텐데 여기 왜 기어왔어? 빠짐, 빠짐. 공 조심하고.
야, 너 혼자야.
민조의 분나. 뒤에 재키 온다.
내가 치는 게 나은데. 나뭇가지가 없다.
나무까지 나무까지.
없는데, 근처에? 아, 여기로 갈까, 그냥? 어, 잠깐만.
어, 가는 중, 가는 중.
미안하다. 그런 거 안 걸려. 어? 갖고 왔다.
어, 얘한테 5분.
개꿀. 이렇게 갖다 주려고 나온 거였구나.
감사합니다.
둘 남았거든?
수색.
여기 있다.
아, 연못에서 거둔 거 먹었으면은 니나한테 시야 차단.
근데? 끝났지.
그, 버렸어.
아, 이게 안다?
응.
이것이 압도.
나이스.
피치비잖아.
니키의 추노.
이랑 나랑 딜이 비슷한데?
왜?
뭐야, 비슷하다고 하기엔 너무 양심이 없지 않냐? 두 배가 넘는데?
비슷하진 않은데? 난 소름 끼치네.
연못 4명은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저기 디코 켰어? 얘 목소리 들려?
걔가 모자 갖고 있을 거야. 어여여여, 사람, 사람, 사람.
안녕?
아니요.
얘 좋은 거 많이 갖고 있네.
봐요.
저거 딱 지금 죽이기 좋은 자리로 들어가는 것 같아.
감자 캐는 거 아니야, 또?
불경도 여럿 읽어봤어요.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는데?
설정 빠져.
들어
뭐 때리면 내가 죽어?
뭐 얘 레이더 있다.
아, 다이를 친구인가 보다.
리오 템 바꿔라.
건 아니겠죠?
아니, 이렇게 초보가 많아. 아니, 나 여기 있는 거 못 봤냐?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아, 다른 애들이 있구나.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미안해요. 좋은 곳에 갈 거예요.
매그너스가 결국 죽였네, 팀을.
안녕, 키아라짱.
저도 없겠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수아한테서 못 도망가거든.
맞았는데요.
매그너스인 것 같아.
아니었고.
피오라짱.
잠시 책을 닫겠어요.
아, Q 사거리 진짜 말이 되냐고, 이게.
안 되긴 해, 말이.
카밀로도 W 4대 따라라락.
너무 저기 분위기가
일단 리오 멀거든? 그 자리도 아주 안 좋아.
꺼져라. 쏘아져라. 아, 저 점프하고 싶어.
아니야, 일로 가는 건 아니야. 일로 가는 건 아니야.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돌만해, 돌만해. 나만 이쪽으로 가고.
어떤 용기일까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돌파하고
어떤 용기일까요? 그럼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오케이. 할 거 다 했다. 잡았고.
박자고 이제 최종장이에요.
마지막이야.
어, 잡았어. 아, 내가 너무 깔끔하게 했잖아.
에, 키키.
어디야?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그러면 재키 그거 해. 에타해, 에타. 여기 있다.
잠시 책을 닫겠어요.
어허.
도망가.
어떤 용기일까요?
맞고.
읽어본 적 있는 이야기네요.
끝났네.
에이, 도망가면요.
발목을 잡을 것이다.
이렇게 대체하면 수화가 너무 좋잖아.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그니까.
두근거려요.
잡을만한데?
애매했던 거리로군요.
뭐야. 이게 죽어?
아,
이제 최종장이에요. 내 책을
오케이, 나이스.
가만히 있으면 뭐 하냐고.
오케이.
어쩔 수 없지. 작정하고 한번 해보자고.
You said.
아, 망했는데?
모두 발목을 잡을 것이다.
아,
그거 두 번씩 확인하는 거 왜 그래?
나 저기는 안 봤는데.
아니, 열었다가 닫았다가 다시 하는 거.
근데, 뭐,
아, 잘못 눌러. 근데 그래도 두 대야, 똑같이. 언제 쓰나 했다.
아, 벌써 간 거였어?
집주인한테는 미안하지만
얘는 절대 안 기다리지.
어, 누구 있다.
염병
재키 지금, 잘못 돌았다.
어, 있다, 있다. 먹었다, 먹었다. 빨리 와, 빨리 와.
아, 카메라 켤게.
알지.
아니, 카메라 키는 것도 좋은데 도망가거든? 아, 근데 얘네 킬트럭인데?
아, 아, 그래?
이거 싸우지 말자.
우리도 트럭이야.
아, 그래?
재키 지금 잘 껐어.
우리도 트럭이야.
밀어, 밀어.
와, 세다.
존나 세가지고. 근데 야, 피오라한테 안 되네. 여기서 멈춰서 궁을 써준다고?
오케이.
안 돼.
짱.
어우, 씨, 위험했다.
아니, 재키부터 안 죽이네.
재키를 너무 무시한다니까, 사람들이.
진짜 너무 무시한다.
그래, 내가 이런다니까. 내가 맨날 섭섭하다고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아무도 나 안 봐.
아무도 안 보네, 진짜로.
레이초지.
그러면 죽어야지. 감히 재키를 무시해?
죽어야지.
아, 이게 다 경량화 어딨냐고. <laughs> 씨. 어, 미술이 여기 있네.
그냥 하나 만들어.
그,
여기 조심.
얘네 뭐,
어, 있을 줄 알았어.
이거 끌어들이는 거 있어, 이거.
일로 와주시면 감사합니다.
와, 힐하는 거 봐. 위로 가만히 있으면 때리고.
야, 내 친구가 죽었어.
제일 까다로운 키아라를 나한테 와버리면 어떡하냐.
그렇지, 그렇지.
근데 저 피오라 아까 우리가 죽인 애네.
아, 그치.
연못에서 죽인 피오라였네. 추가해서 재키한테 그렇게 맞으면서도 날 때리는 건 좀 웃기긴 했어.
그러니까 한 명씩, 한 명씩.
애들이 그런다니까.
그러게, 좀 의아하다. 한 방에 11레벨 됐다.
뭘?
굿. 아, 네. 방송 방제가 똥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였네.
아, <laughs> 미친.
근데 그거 저렇게 써놓고 불사하고 있었어.
막.
하긴 이제 유튜브로 하니까 미국 가도 되지.
왜 재미없어?